주님의 이름으로 새벽을 깨우고 어, 교회로 나오시고 또한 집에서 어, 일어나 은밀한 장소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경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신령한 은혜를 성령과 말씀으로 풍성하게 공급해 주셔서 오늘도 세상을 이기고 원수를 이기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에 말씀으로 이루어가는 거룩한 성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성도가 꿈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이유들, 왜 꿈에 대하여 꿈과 환상에 대한 것을 알지 못하게 하는, 알지 못하게 되는가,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떠한 것인가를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전반부에 있는 말씀을 우리 다른 성경 번역으로 우리 같이 한번 두, 어, 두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지만 도둑은 오직 훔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시키려고 올 뿐이다. 어, 도둑은 도둑질을 할 뿐이지 에, 거기에 생명을 주거나 거기에 에, 더 좋은 것을 줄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후에 성령을 보내어 주셔서 지금까지 성령님이 이 땅에서 어, 그분의 교회와 성도들을 통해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은 성, 어, 성령의 시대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말은 성령의 시대라고 하면서 성령님이 일하시는 방식에 대하여 무지함으로 또한 훈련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성령의 언어이신 말씀과 꿈과 환상과 방언으로 계시를 주시는 것들을 깨닫지 못함으로 유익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 참으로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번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 제자교회가 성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눈이 열리고 또 이, 이 부분에 대해서 믿음이 세워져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얻어 누림으로 성령님과 함께 함께 동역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고, 어, 정말 성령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좀 확실하게 습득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능력으로 일하시는 그 일하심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어지고 실제가 되어지고 어, 우리 안에서 그분이 살고 계시다고 하는 그것을 매일 매 순간마다 경험하면서 살고 살고 승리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어, 성령님이 일하시는 방식에 대하여 특히 꿈을 잃어버리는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 문화 생활이 이성적이며 이지적이기 때문에 합리적인, 합리적인 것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어, 추상적인 꿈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꿈은 단지 꿈으로 치부해버리는 그것이 오늘날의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놀라운 과학의 시대에 무슨 꿈이냐, 뭐 꿈에 대한 것을 뭐 배우고 꿈에 대한 것을 해석하고 꿈에 뭐 하나님의 지시를 받느냐, 그렇게 어 그냥 무시해버리고 또 가치 없는 것으로 치부하기 때문에 어 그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을 어 우리 성도들이 얻어 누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어, 사회가, 사회가 꿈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있고 또 어, 사람들이 꿈을 대수롭지 않는 것으로 여기고 무시해버리기 때문에 에, 그런, 그런 흐름이 있다는 거예요, 이 사회에. 그래서 성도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 성도들이 옛날에 세상의 사, 생활의 방식에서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을 믿고 교회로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현장인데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성령의 역사가 막 일어나고 있는 것이 당연한데 어, 꿈, 하나님이 주신 꿈을 꿨다고 말을 하면서도 그것에 대하여 성경적으로 어, 깊이 예, 알아보지도 못 않고 어, 그냥 어, 꿈 주셨다고만 말을 하고 지나간다는 것입니다. 아, 마치요, 어, 로마 총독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하는 그런 현장에 이제 있게 되어질 때에 에, 그날 전날에 그의 아내가 꿈을 꾸었습니다.
그래서 그 꿈에 예수님이 선하신 분이고 의로우신 분이라는 사실을 그가 알, 꿈속에서도 알고 어, 그분 예수님을 돕기 위해서 많이 애를 썼다고 어, 그 부인이 그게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 사실을 적어가지고 글로 적어서 그 총독에게 보냈어요. 그래서 그가 어, 이 선한 사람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재판하는 일에 관여하지 마라. 그래서 그렇게 써서 그렇게 보냈는데요. 그걸 보고 이 총독이 마음에 깊이 영향을 받았음에 틀림이 없어요. 그래서 어 이미 총독이 사람들을 시켜서 예수님이 죄 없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런데 자기가 믿고 있는 아내가 꿈을 통해서 이렇게 자기에게 조언을 할 때에 그 말을 받아들였어요. 그런, 그러나 어, 예수님을 심판하는 그 무리들이, 무리들이 예수님을 고소하고 예수님을 향하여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라고 하면서 어, 총독을 위협을 하면서 어, 총독이 재판하는 일을 뒤로 물르고 예수가 죄 없는 분이다. 어? 나는 그에게 죄를 발견하지 못했다. 이런 말을 하면 할수록 오히려 청중들은 더 점점점 열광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민란이 일어날 정도로 어, 그런 상황에 에, 시, 에, 이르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아, 이건 어쩔 수 없이 내가 이거 하지만, 예, 재판을 하지만 이 재판은 어, 내가 이건 이것은 나에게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어? 이거 당신들이 이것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 그렇게 그렇게 말을 합니다. 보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지하니 너희가 당하라. 이것은 하나의 그, 어, 자기가 일을 해놓고 이건 내가 한 일이 아니다. 어? 당신들 때문에 내가 이것을 한 것이니까 그 대, 그것에 대한 책임은 당신들이 지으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이건 회피하는 것이고 도망치는 것이죠. 예, 이것은 어, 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재판할 수 있는 권리를 자기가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사람들 때문에 그렇게 재판을 합니다. 그러나 어, 이렇게 되어지기까지의 영향을 그 아내가 어느 정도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어, 우리가요, 우리가 어, 성경의 꿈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알려주신 것이 분명히 예, 나타나고 있는데, 사람들은 예수 믿으면서도 어, 꿈에 대한 가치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생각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살던 삶, 삶의 그 패러다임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도 그대로 그대로 가지고 들어와서 이거 바꿔지지 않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건 반드시 교회 안에서는 이게 제거되어져야 되고 정리되어져야만 합니다. 어, 제가 이런 설교를 해도 이 말씀을 듣는 분들 가운데 어떤 분들은 아이 무슨 그런 저런 설교를 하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몰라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말씀, 옛 사람의 것을 옛 것을 벗어 버리고 새 사람으로서 의와 진리로 새롭게 창조되어진 그, 그런 우리 하나님의 사람, 새 사람으로 지으심을 받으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새롭게 되어져야만 합니다. 어, 역사에 로마 시대의 그 황제였던 줄리어스 시저가 최고의 전성기를 이루고 있을 때가 에이디 사십사 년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신 이후에 있었던 일인데요. 어, 그의 그가 정, 이 권력을 잡고 잘 되어져 나가는 것을 사람들이 예, 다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일부 사람들이 예, 그걸 싫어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 시저를 암살하기 위한 흉계를 꾸미고 있었는데요. 하나님이 그 시저의 아내인 켈푸니아라고 하는 여인에게 꿈을 주셨어요. 그 꿈에, 근데 그 꿈을 꿀 때, 아, 그, 여, 그 여인이 굉장히 막 꿈속에서 흐느껴서 막 뭔가를 울면서 막 하는 어떤 일이 있었어요. 근데 옆에서 같이 자고 있었던 남편이 그 아내가 그렇게 하는 것을 통해서 잠을 깨었다고 그래요. 아침에 어, 여, 아내가 일어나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내 손에서 당신이 피 흘리면서 죽어가고 있었다. 그런 꿈을 꿨다.
그래서 얘기하기를 당신 지금 이제 그, 그 어떤 그 상원 의회 의원들의 모임이 있었대요. 그것을 딱 그걸 좀 연장을 다음에 좀 하기로 해라. 그래서 간곡하게 부탁하고 부탁해서 아내의 말을 들었는데 어, 그 말을 듣고 연기 통고를 했는데 연기를 통고를 받은 사람들이 그 자기들이 시저를 살해하기 위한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다는 사실을 알고 그래도 시저가 가장 신뢰했던 사람, 음, 브루토스라고 하는 사람을 보내서 가서 어, 이야기를 합니다. 여, 어, 이 감정적인 여자의 꿈 하나 때문에 우리 이런 나라의 중차대한 일이 연기돼서 되겠느냐 해가지고 어, 이야기를 해가지고 시저가 그 말을 들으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한 거지요. 그래서 아내의 말을 권고를 무시하고 어, 그 회의에 나갔다가 칼에 맞아서 쓰러져서 어, 죽어가게 될 때 아내가 나와서 그의 시신을 붙잡고 어, 통곡하면서 꿈대로 이루어진 것을 확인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뿐만 아닙니다. 여러분들, 우리 꿈은 정말 하나님이요 주시는 것을 확실히 믿으셔야 되는데, 에이브람 링컨 아시죠? 그분은 암살됐잖아요. 근데 그분이 암살되기 전 며칠 전에 자기가 꿈을 꿨는데 어, 백악관에 누가 죽은 거예요. 죽었어. 누가 죽었어. 막 통곡 소리가 나는 거예요. 꿈속에서 그걸 보는 거예요. 근데 누가 죽었냐 그랬더니 어, 각하가, 각하께서 죽으셨다고, 대통령께서 죽으셨다고. 그 얘기를 너무너무 생생하게 다 듣고 꿈을 깨서 그 꿈이 너무 생생해가지고 자기와 가장 가까운 친구, 좀 동료, 협력하는 사람들에게 그 꿈을 얘기한 거예요. 그 꿈을 얘기해서 옆에 있는 사람이 그 꿈이 너무나 특이해서 적어놨다는 거예요. 적어서. 적어놨는데 며칠 후에 암살을 당했어요. 근데 링컨도 똑같았어요. 그의 부인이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꿈에 대해서 무지했어요. 에이, 그런 흉-, 그런 흉측한 꿈 생각지도 말으라고. 어? 무시해버리라고. 그러니까 무지한 거예요. 무지한 거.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는데도, 어? 그것을, 그랬으면, 어, 이건 우리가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해보자 해가지고선 그것을 도움을 요청했었어야 되는데 그리하지 못한 거지요. 자, 성도들이 꿈과 환상에 대하여 성경적으로 가르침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성령의 음성을 놓치고 있다는 사실을 꼭 아셔야만 합니다. 에, 교회의 지도자들이 말씀 중심으로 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면서 정작 말씀에 넘쳐나고 있는 꿈에 대한 것을, 것을 말씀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 성령의 음성인 꿈과 환상으로 성도들과 어, 대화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성령님이신데, 성령님은 그렇게 대화하고자 하시고 찾아오셔 말씀하시는데도 그것을 성도들이, 성도들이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것으로 성도들을 무장시키고 단장시켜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요, 어, 교회의 지도자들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어, 교회 지도자들이 꿈과 환상을 등한히 여기고 있는 음, 그런 이 시대에도 사실 동일합니다. 그래서 많은 손실을 봤어요. 많은 손해를 봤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고 새로운 어떤 것을 안내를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예, 음성을 잘 분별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했다는 사실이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 신약의 시작이 어, 꿈과 환상으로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요. 마리아의 남편이 될 요셉이 마리아가 아기를 잉태하고 왔을 때 이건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 성령으로 말미암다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졌다라고 그렇게 여자가 말을 해도 남편인 요셉이 이건 도대체 이해가 안 되고 비합리적이고 그래서 이건 이거는 안, 도저히 용납이 안 된다. 그래서 그것을 끝내려고 생각할 때에 그가 꿈에서 천사의 지시를 받지요. 어? 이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되어진 것이니 그를 아내로 맞이해라 라고 지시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그는 구원자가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의 계시를 받, 받게 되어집니다. 요셉이 그 꿈을 즉시로 현실로 받아들입니다. 실제로 받아들인단 말이죠. 아, 이런 것이 필요하거든요. 오늘날 교회 성도들이 이런 자세를 가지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교회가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가 실제로 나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걸 인식하고 그걸 인정해야 됩니다. 성령의 역사를 인정 안 하시면 성령님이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응?
그 무시를 하면 성령님은 더 이상 일을 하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은요, 어, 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에 대해서 훈련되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런 것을 잘 읽을 수 있어야 되고, 감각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성경으로 말씀 중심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말씀에 여러분 성경, 꿈과 환상의 얘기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 신약 성경은요, 꿈과 환상으로 시작해서 꿈과 환상으로 끝나는, 요한계시록이 꿈과 환상으로 끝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어져 있다고요. 그래서 영으로 살도록 되어져 있는데 이성적으로 살려고 하는 거예요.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살려고 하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또 주시려고 할 겁니다. 더 많은 것을 더 정확하게 분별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저 우리들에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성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내적으로 임하신 성령이 성도들에게 주시는 계시를 바르게 알고 행하는 삶이 이루어지도록 성령님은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를 방해하는 방해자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우리 읽었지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도둑이 이미 이 땅에 왔습니다. 우리의 현실에 도둑이 있습니다. 근데 도둑이 없는 것 같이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눈에 안 보인다고요? 여러분들, 우리 육신의 눈에 안 보여도 분명한 것은 이미 와 있다니까요. 거짓 선지자도 있고요. 에? 이 땅에 이단들도 있고요. 어? 속이는 자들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아, 우리의, 우리를 통해서 성령님이 일하시는 것을 방해놓는 방해자가 있다. 그런 악한 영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악한 영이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귀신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악한 영들이요, 우리 믿는 자들이 하는 일들을 방해만 놓는 게 아니고요. 그, 이 악한 자들은 무슨 일을 하냐? 도둑질해 간다는 거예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한다는 거예요. 뭘 도둑질할까요? 뭘 도둑질할까요? 여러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건강을 원수에게 도둑질 당할 수 있어요. 물질을 도둑질 당할 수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우리가 아, 육신적인 어떤 이 땅에서의 살기 위한 어떤 것들인데요. 그것, 그것도 엄청나게 가치가 있는 것들이죠. 그러나 그보다 더 가치가 있는 게 뭐냐? 여러분들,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우리에게 주시는 꿈과 환상입니다. 이걸 도둑질을 하는 거예요. 근데 성도들은요, 성도들은 이 말씀이 도둑질 당한다는 건 어느 정도 인정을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씨앗을 뿌릴 때, 말씀하실 때 씨앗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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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가밭에 떨어지는 것은 새가 와서 이걸 쪼아 먹는다고. 그래서 분명히 아, 말씀을 도둑질해 간다. 이거 이런, 이런 정도는 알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아셔야 될 것은 예수님은 말씀을 뿌렸다고 하는 것을 통해서 새가 와서 그것을 말씀을 뺏어간다는 것을 알지, 알게 하셨지만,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신 다음에 성령님이 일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성령님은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분은 꿈과 환상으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 꿈과 환상으로 일을 하시는 그 역사를 원수가 방해를 놓고 그걸 뺏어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 그래서 원수 마귀는 도둑질하는 악한 자입니다. 악한 자인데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꿈을 주시는 것을 주셨는데 그것을 전혀 기억이 안 나게 하는 거예요. 뭔가가 꿈을 조금 꾼 것 같은데, 응? 뭔가를 하나님이 알려주신 것 같은데 그걸 뭘까? 여러분들, 저는요, 꿈에 뭔가를 받은 것 같은 느낌을 받았는데 그걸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이 느껴져서 너무 안타까워요. 여러분들, 금은 보화를 잃어버리면 찾아요, 안 찾아요? 오늘 성경에도 빗자루를 들고 방을 샅샅이 쓸면서 찾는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성령이 내게 주시는 어떤 놀라운 메시지를 아, 원수가 방해를 놓고 그것이 생각나게 나지 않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우린 찾아야 되지 않을까요? 제가 이 부분을 좀 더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구약에도, 구약에도 여러분들 나온다고요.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어요. 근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응? 생각이 안 나. 분명하게 중요한 꿈을 꿨는데, 그러니까 왕, 그 황제가 이 꿈은 너무 중요한 것 같으니까 너희들 다, 너희 지혜자들, 박사들, 뭐 이렇게 그걸 하는 사람들, 너희가 뭐 유, 잘한다고 용하다고 하는데 너희들 내 꿈을 알아내라. 얼마나 그 꿈에 대한 것을 강한 인상을 받았으면 너희들 만약에 이걸 꿈을 알아내지 못하면 너희들 다 죽이겠다. 그러지 않았나요? 오늘날 교회 성도들이요, 꿈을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정말 속상하게 생각하고 강력하게 그것을 내가 회복해야 되겠다, 그런 것이 없어요. 우리는요, 이거 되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방해꾼들을 정리해야 됩니다. 우리 언제까지 이, 이 그놈의 방해를 받으면서 우리 살아야만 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우리 이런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으시고 어, 도둑질 당했던 도둑놈들이 통로, 도둑놈들의 통로가 잘라지고 정리되어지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 성령이 주시는 계시의 계시를 내가 정확하게 받고 그 축복을 얻어 누리겠다고 하는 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시고 또 우리 입장이 합당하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 원수 마귀가 아, 도둑질을 해가는 것은요, 결코 중요한 것은 도둑질 해가지 않습니다. 중요하지 않은 것은 그냥 내버려 둡니다. 응? 그래서 집에, 도둑이 집에 와가지고선 어, 가져가는 것은 가치가 있는 것, 귀중한 것은 다 도둑질해 갑니다. 그래서 원수 마귀에게 어, 그 오늘날 성도들이 어, 에, 손해를 봤다는 사실에 대한 인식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내가 더 이상 이대로 살 수 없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내가 믿음으로 취하여 얻어 누리겠다 하는 그것을 우리가 좀 되찾아야 되겠고 우리 자신을 강하게 세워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오염시키는 가지고 오염, 우리가 그걸 등한히 여기고 귀중히 여기지 않으니까 어, 성령님이 길을 열어놓으셨는데 거기에 그 통로를 통해서 원수가 역사를 하도록 우리가 문을 열어놓는다면 이것 정말 이것은 원수가 갖다 주는 것들을, 더러운 것들을 받는 것이 되어진다면 이것 정말 더 큰 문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문이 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주시는 것으로 우리가 채워, 차고 넘치도록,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 성령이 주시는 것을 받아야 할 사람이 어, 그것을 제대로 받아, 성령이 주시는 것을 받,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 그걸 좋아할 사람, 좋아할 자는 원수 마귀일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이 주시는 그런 것들을 어, 온전히 잘 받아 받기 위하여 말씀으로 훈련되어지고 우리 자신의 잘못된 생각을 걷어내고 우리 자신을 바르게 세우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진정으로 성령과 동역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일하시는 방식에 여러분들 잘 훈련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 꿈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시고 환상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옵소서. 이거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이 잘 정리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하면서 오늘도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 성령으로 성령께서 일하시는 방식에 내 자신이 적극적으로 협력하겠다고, 그래서 나 자신을 내어드리고 말씀대로 성령의 역사대로 내 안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마귀의 일들은 멸해지고 성령의 역사는 더 확고해지는 거룩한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